놀아봐요입니다.
자, 안녕하세요. 저는 안성장면입니다.
전 이따 놀 거예요.
오, 오늘은 파워 구엔을 해볼게요.
맞아요. 또 할 겁니다.
시작!
오늘은 좀, 오늘은 일 편, 이 편 나눌 거입니다.
뭔지 모르겠어요. 뭐야, 이거 없어졌어. 어우, 됐다.
저가 있는 편, 저가 없는 편 할 거예요. 저가 있는,
뭐야, 누가 죽었는데. 아, 저 사람.
저가 있는 편, 저가 없는 편 해요.
빨리 가자. 아, 떨어졌어. 태초 왔어요.
뭐가 다른지.
태초가 갔어요.
좀 못하시네요.
아, 왜요?
어두워졌다.
지금 얘가 불 껐어요. 아, 뭐야 이게. 사라져.
전기세를, 남, 전기세를 줄일 수 있어요.
내 거는, 내 건, 내 거는 이거 어두워지면 화면이 어두워져서 떨어질 수도 있어요.
죄송합니다.
자, 안녕하세요.
어디에요?
오늘은 밥 뭐 먹을래요? 안성탕면? 아니면 안성탕면에 계란 넣어서?
난
어! 미미미!
아,
이거 어디로 가요? 고수분들 어디로 가요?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여기. 하양 핑크, 핑크, 핑크.
하양, 핑크, 핑.
핑크, 핑크, 핑크.
그냥 이건 제 실력 문제로 떨어졌어.
아니, 열두 시 십 분이야. 열두 시 십 분 촬영을 시.
괜찮아.
배고파.
우리 지금 그거 하자.
뭐?
바로
아니, 이거 지금 날 수가 없어요.
핑크, 핑, 하양, 핑크, 핑크, 하양, 하양. 아야, 하지 말자, 하지 말자.
이거 안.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어, 뭔 소리예요?
에
그 뻥이고요.
이건 뭐 그냥 쇼츠랑 똑같아.
셔츠, 셔츠. 누가 라이벌, 우리 그거예요.
야, 뭐 할까?
베리 감옥 탈출.
싫어요.
왜요?
알았어.
싫으니까.
<laughs> 야, 베리의 감옥 탈출할 사람.
아, 저요.
오비야. 그거 오비야, 오비.
오, 니, 나, 내 거 들어와, 내 거 들어와.
아, 네네.
베리.
자, 안성탕면하고 예준이는, 어, 어,
딸기의 감옥 탈출. 딸기의 감옥.
어, 스트로베리의 감옥 탈출을 할 겁니다. 알겠습니다. 자, 나이, 난이도 쉬움으로 해요.
그냥 베리가 아니라
네? 네.
저 이거 한번 깨본 적 있는데 너가 좀 못하니까.
일 인칭.
제삼 인칭.
<coughs> 너 어딨어?
여기 있잖아.
어디? 나 보여?
어. 아니?
안 보여?
다른 감옥이 있나봐.
다른 감옥?
너 지금 유튜브 찍고 있습니까?
아니요? 아직 찍고 있어요. 찍고 있어. 없는데 아무도?
찍고 있어? 찍고 있어?
야, 너 이, 어디 있어?
좀 앞으로 와봐.
몰라요. 여기 있다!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같이 출발합시다.
어. 출발합시다.
너가 안 움직여요.
아, 나 움직이고 있어. 뭐야, 너 어디 갔어? 뭐야, 저기 갔어, 언제?
전 못해요. 이번, 이번 영상을 일 편, 이 편으로 나눠주세요.
알겠다고. 뭐 자꾸 못한대.
아유.
왜 이렇게 화를 내요, 아저씨?
아니, 자꾸 끼어들지 마시고요.
깨병이라고?
하우. 야, 근데 너 어디 있어?
하고 싶어. 나 가지러 갈 수 있는데 지금 손님이 있어가지고 못 가져가.
어디 있어? 어디서 있어?
나 여기요.
거기가 어딘데요?
뭐야, 이거 안 돼. 안 돼, 안 열려. 안 열려. 어, 터치, 터치. 어, 됐다. 야, 너 어디 있어요? 아, 벌써 거기야?
네.
아, 나 진짜 못하나. 호, 호, 호.
아니, 근데 내 화면 보여줄 수가 없어?
음, yes.
그러면 반대 화면은?
반대 화면이 뭐야?
여기 있어. 이렇게 되잖아. 그 여기로.
Yes, 안 돼.
안 돼?
No, 안 돼. 터치, 터치, 터치. 뭐야, 이거? 뭐야? 뭔 칼이!
여기서.
칼소리가 들리는데?
아니야. 그, 어, 뭐지? 삽소리야.
삽소리야?
저거지?
아웃!
아.
호!
너무 쉬운데요.
자.
어. 늦게 하면 이게 떨어져.
뭔 칼소리야?
너무 쉬워요.
이건 뭐야?
스피너가 필요해.
스피너가 뭐야? 아, 이거?
저기.
어.
예준 씨하고, 아니, 청년 씨가, 예준 씨하고 청년 씨가
뭐야? 아, 뭐예요?
S.
지금 대결을 할 거거든요.
어, 안 돼요.
누가 더 빨리 깨는지.
어, 당연히 너야.
넌 이거 깨봤다며.
그렇지.
난 안 깨져, 이걸. 어, 됐다. 호!
이걸로, 무- 이걸 무기로 쓸 수 있어.
어디야?
거기에 또 베리가 나올 거야. 딴 사, 딴 사람 이걸로 때릴 수 있어.
베리? 어, 무서워.
이, 이걸로 때릴 수 있다.
거래 좀 좀.
살려줘. 살려줘! 호! 휴!
똥보간사는 이쪽으로 못 따라와.
왜?
왜냐면 점프를 못하니.
아.
다시 여기야.
일단 빼자. 빼자. 빼자고. 이거 빼기 안 돼?
됐어.
버튼 눌러야 돼.
너 죽었어? 반성은 죽었어?
아니?
방, <clears throat> 이런 소리가 나는데?
경찰 소리야.
아, 저거, 저 버튼 눌러야 된대.
응, 버튼 눌러야 돼.
왜?
그래야지 문이 열려.
아이, 눌러줄 사람.
누가 문 열려. 이거.
아니야, 너가, 너가 열어야 돼.
그럼 나 여기서 일단, 여기서 누를 순 없어?
어.
눌리지 않나?
저거 누르고 빨리 도망가요.
누르고 여기까지 점프할 순 없잖아.
베리가.
저 지금 speedrun을 하고 있어요.
아니, 안 해, 안 해, 안 해. 그냥 죽을 거야. 어딨어? 무서워.
<laughs> 못생겼지?
응. 야, 근데 저거 누르고 어떻게?
내가 해줄까? 내가 해줄까?
아니요, 괜찮아요.
잠깐만요. 자, 예준이야.
아, 야, 또 죽었어.
자, 예준이야 놀아요 티비 구독, 좋아요 좀 눌러주세요.
어? 뭐라고?
구독, 좋아요 좀 눌러주세요. 알겠습니까?
야, 갑시다! 호우, 예. 오, 잡혔네.
<laughs> 빨리 가야지.
아니, 손시원님, 어, 어떻게 하는 뭐 잘하는 방법이 있나요?
아니, 앞으로 왜 안 가죠?
아니, 네가 아니 근데 내게 좀 앞으로 안 가지긴 해. 내가 하는데도 이거 앞으로 잘 안 가려줘. 갑시다.
싫습니다.
오, 됐다. 갑시다. 왜 speedrun이야? 점프. 왜 여기로 가요? 아, 여기야? 아니, 뭐예요? 아, 나 진짜 나 뭐하냐?
지금 제가 대신
자, 누가 먼저 깨는지 지금 시합입니다. 알겠습니까?
언제, 언제요?
시작. 지금요. 시작.
언제 그러기로 했습니까?
아까요.
아까 그랬어.
아까 말했잖아.
응. 가자.
야, 내가 최고 기록이 영어 십이 분 만에 깨는 거야.
그래?
그래서 내가 랭킹에 나왔었어, 예전에.
아, 진짜?
응. 빨리 깨기.
무슨 랭킹?
빨리 깨기 랭킹.
몇, 몇 순위?
뭐라고? 몇 등이었냐고?
응.
삼 등.
와, 삼 등 뭔데?
내가 십이 분이었고.
어, 들어.
아이, 더러워. 아이, 더러워. 근데 내가 왜 이걸 들어간 거지? 어, 뭐야? 에, 뭐야, 이거. 이거, 붕, 뭐야?
몰라요.
뭐야, 이거. 뭐야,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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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용암이 있어.
저 지금 거의 다 깼,
뭔 이런 감옥이 다 있어.
점프맵!
저 지금 거의 다 깼습니다.
점프맵!
알았어, 점프할게.
와우! 와우!
너 왜 이렇게 내가, 왜 이렇게 너가, 너가 하는 것처럼 그러냐?
와우! 와우! 정말! 정말!
아니, 뭐예요?
정말 못한다.
내가 더 못해, 근데. 내가 하고 있었지만.
내가 너한테 얘기한 거잖아. 내가 얘기한 게 아니, 나한테 언제 너
뭐야, 안 보여.
댓글로 둘이 좀 싸우지 마세요. 누가 이렇게 달는 거 아니야?
그러게.
싸우는 거 아니에요.
어디로 가?
줘봐요.
싫어요. 어디로 가는지만 알려줘.
알려주라면서 왜 꼭 뺏어가지? 뭔 소리야? 야!
여기가 아닌가 봐요.
아, 몰라. 그냥 고백할게요. 아, 이거, 이거 제가 손시간이 하고 있어요. 제가 못해서.
뽕꼬닥입니다.
이거 지금 길이 아닌가 봐요.
맞아요. 뽕꼬닥인가봐요.
이쪽이 길이 아닌가 봐.
맞아.
용!
저쪽인가 봐.
가자.
가야겠다.
뭐했냐?
안 돼.
뭘, 뭘로 죽인 거야?
이게 뭐야?
드디어 탈출.
예.
엥, 어디로 가지? 여기다. 나 지금 칠 분.
떨어지면 안 돼. 같이 찔러서 콕 할 거야. 돈이다. 냠냠냠.
저 지금 거의 다 깼습니다.
예.
예준 씨가 질 것 같은데요.
아, 진짜요.
아, 잠깐만요.
어, 내가 할 거야.
너가 하고 싶어서 그런 거잖아.
맞아. 여긴가 봐.
여기 내가 했어.
뒤로 올라.
예준아, 밥 뭐 먹을래?
응? 몰라.
저기서 시켜올 건데.
저희는 저희가 싸웠어요.
어, 알아. 그러니까 하나가 더 필요해.
나는 뭐 먹을까?
우리 제육볶음 먹어?
어.
난 김치를 아예 안 먹어.
왜?
싫어해.
맛있는 거. 그래도 뭐 취향이지 뭐.
나는, 나는 부대찌개 빼, 김치 빼고는 안 먹어.
어쨌든 지금 음, 얘가 엄청 잘하거든요.
해! 그냥 지나가면.
맞아요. 안성탕면 씨가 지금 여기 나오는 사람들 중에서 타버 로블록스를 가장 잘해요.
그냥
최강. 최강은 아니고.
최강은 아니지. 너가 준빵보다 잘해.
아니, 여기 나오는
어, 죽을 뻔.
준준, 준유걸, 빵, 빵.
주세요.
싫어요.
저 하고 싶어요.
그럼 네 걸로 해요.
근데 손님이 있어서 손님 못 가져가요.
그럼 기다려.
뭐야 저, 뭐야 저 사람은, 저 사람 살려주세요. 돈은 먹고. 에, 죽었어요.
내가 여기 실력 달성할 것 같은데?
내가 해줄까?
뭐야?
소리 좀 줄여야겠다.
그러게.
해줄까?
아, 살려줘.
해줄까?
아, 일단은 손시안이 해주고 있고, 저는 뭐야 저거.
됐어.
지금
잠깐만.
제발, 제발.
쟤 지금 쟤 깨고 있어요 지금.
으악.
아, 죽었어.
아, 제발.
뭐야, 여기 왜 감옥이야?
아, 이게 이런 이상한 감옥이 있어 세상에.
문 같은, 버튼 같은 거 없어? 어디?
없어. 뭐해?
아니, 왜 문이 안 열리는데?
아, 네가 못한 거지. 문 열렸어.
아니, 문이 안.
어쨌든 쟤 깼지. 너 깼지.
오, 야, 나 신기록이야. 내가 일 등이야.
어와, 야, 구 분 사십삼 초. 안성은 깼어요.
안성탕면이 이겼습니다.
안성탕면이 이겼고 쟤는 진짜 못합니다. 저는.
뭐야, 안, 김소영 누나 같은 사람이 왔는데?
응. 아, 타워즈로 막 그랬어.
잡아. 잡으라고.
아, 진짜. 왜 안 눌려?
네가 못하는 거.
<laughs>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먼저 승자가 나와서요.
승자는 바로 안성탕면.
안녕히 계세요.
야, 왜 계속 뺏어?
갈 거니까. 안녕히 계세요. 네가 그냥 하고 싶어서 그런 거잖아.
응, 맞아.
안녕히 계세요. 바이바이.